자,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10절 말씀에 요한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다 믿으십니까? 예. 자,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 자, 그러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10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그 안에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증거가 있으세요? 지금 아마 머릿속으로 아마 마음속으로 다 생각들 하실 거예요. 내 안에 어떤 증거가 있지? 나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데 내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내 안에는 어떤 증거가 있지? 라고 지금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증거가 무엇인가에 대한 해답을 요한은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자, 9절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가 무엇이냐? 9절 말씀에 하나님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증거는 무엇이냐 하면 자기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증언하셨던 증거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또 이게 뭐냐? 내 안에 증거가 있다고 그랬고 그 증거는 하나님이 하신 증거고 하나님이 하신 증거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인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게 뭘까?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말씀을 합니다. 자, 증거가 뭐라고요? 우리 안에 있는 증거는 사람이 증거한 것이 아닙니다. 19절에서 말한 것처럼 만일 우리가 사람의 증언도 받을진대 누군가가 확실하게 증언하고 증거하고 힘주어서 말하면 우리는 그 말에 귀를 기울여 듣고 아, 그런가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증거는 사람들이 하는 증거와는 달리 하나님이 증거하신 증거라고 말하며 그 증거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는 11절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영생을 주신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면 그 믿는 자 속에는 모두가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가 뭐냐? 바로 오늘 요한 1서 5장에서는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1절 뒷부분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이 생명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증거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있는 증거는 생명, 영생인데, 왜 생명, 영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느냐 하면 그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요한은 설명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요한 1서, 2서, 3서를 기록한 요한 사도가 또 기록한 책이 한 권 성경에 있죠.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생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신 곳이 몇 구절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기억에 나는 성경 구절이 있을까요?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직접 생명이라고 하는 말을 하신 구절, 어떤 것이 있을까요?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뭐 하시는 가운데 이제 내가 천국 가서 너희들이 거할 집을 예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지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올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직접 말씀하시기를 나는 내가 길이다, 그리고 생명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생명이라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바로 내가 나 자신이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어디에 있을까요? 요한복음에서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위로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지요? 요한복음 11장 25절 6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생명에 관한 것을 직접 들었던 제자였던 요한은 이제 요한 1서 말씀을 기록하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안에 증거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증거는 다른 것이 아닌 여러 가지로 우리가 대답할 수 있겠지만 그 많은 대답이 다 맞는 정답이겠지만 오늘 요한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말씀을 전해주기를 그 증거는 바로 생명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안에 생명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의 생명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증거입니다. 예수를 믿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믿으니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를 믿으니 이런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찾아온 변화는, 내가 가지게 된 복은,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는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부활이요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생명이 내 안에 있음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과 증거가 우리의 고백과 증거가 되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오늘 예수를 믿음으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이 생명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이 영생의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요한이 여기까지 말씀을 하고 그친 것이 아니라 같은 말을 요약하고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12절, 13절에서 같은 말을 조금 다르게 요한은 표현하지요. 12절에 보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12절에 보면 자, 조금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12절에서는 아들이 있는 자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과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근데 요한 1서를 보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다르게 표현하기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진리가 내 안에 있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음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음이다라고 계속 1장부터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이, 진리가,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의 증거가 뭐냐? 그것은 우리가 말씀대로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5장 12절 말씀에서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에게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9절부터 11절에서 살펴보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그 안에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는 생명이다 했던 말씀을 이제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하는 거죠. 그리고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내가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된 여러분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너희들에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생이 있음을, 생명이 있음을 다시 한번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말씀한다는 거죠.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는 분들 중에서 예수 믿으면 생명이, 구원이, 영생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성도는 아무도 없습니다. 어쩌면 어린 교회 학교 어릴 때부터 다녀서 참 콜리게 어쩌면 젖먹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엄마 품 안에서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이 신앙생활을 해왔던 어린 아이들조차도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가요, 구원받아요, 하나님의 생명의 복을 받아요를 다 압니다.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요한은 요한의 공동체, 자기가 목회하고 자기가 섬겼던 교회 성도들, 이미 예수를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당연하고 어쩌면 두말하면 잔소리와 같이 들릴 수 있는 예수를 믿음이, 예수가 우리 안에 있음이 곧 생명이요 구원이요 영생이라고 하는 너무나도 기초적이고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왜 몇 번이나 반복하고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실 이 문제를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요한복음에 보면은 역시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에 보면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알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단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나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생명을, 구원을 얻도록 하나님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영생, 생명을 얻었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요한복음에서 또 요한 1서, 2서, 3서에서 계속해서 요한은 생명을 이야기하고 영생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도 기초적인, 너무나도 단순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또 듣기를 거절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이런 이야기요 진리이지만 왜 요한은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을까? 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느끼고 생각하고 있는 것에 우리의 허점이 항상 제일 크게 나타납니다.
내가 좀 부족하다. 이것에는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 일에 대해서는 내가 좀 더 연구하고 공부하고 내가 무언가 좀 더 많은 것들을 이렇게 갖추어야 되겠다라고 관심을 가지는 분야에 있어서 우리가 늘 깨어있다 보면 우리는 그 문제에 있어서 어떤 될 수 있으면 부족함과 허점들이 메워가게 되고 이렇게 갖추어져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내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이야. 이건 내가 뭐 정말 자다가도 그냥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에 우리는 항상 마치 뒤통수를 맞듯이 우리가 그런 문제 때문에 넘어지고 실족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오늘 요한 1서가 기록될 당시에 요한 공동체는 교회 안과 교회 밖이 어떤 상황이었느냐 하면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굉장히 득세했습니다. 우리가 요한 1서 말씀 처음부터 공부해올 때부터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 이단이 교회 밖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잘못된 것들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영생이라고 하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서 언젠가 가게 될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무언가와는 상관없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이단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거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심을, 그가 참 구세주 되심을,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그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실 유일하신 하나님 되심을 요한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에만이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음을, 그리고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될 어떤 미지의 세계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여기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진리가, 내 안에 말씀이, 내 안에 은혜가, 내 안에 사랑이 있어서 계명 지킴으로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현재 이 삶 속에 나타남, 이것이 바로 구원이요 생명이요 영생임을 요한은 반복하고 강조하고 이야기합니다. 성도들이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성도들이 잘 믿지 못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잘못된 가르침들이 성도들의 귓가를 때리고 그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흔들어 놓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요한은 더 심오하게 또는 더 넓고 깊게, 더 어쩌면 성도들이 듣기를 원하는 어떤 새로운 어떤 이야기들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요한은 어쩌면 오늘날처럼 예배 시간이 되면, 설교 시간이 되면 그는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음, 생명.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음을 믿고 그렇게 믿는 믿음으로 나갈 때에 저와 여러분들에겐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입니다. 영생입니다. 구원입니다. 그 누구가 이 진리에 반하는 반대되는 어떤 달콤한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들 귀를 닫으십시오. 이 진리 위에 서십시오. 이 믿음 위에 서십시오. 이 구원 위에 서십시오. 이것이 바로 요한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자 했던 내용이라는 거죠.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미혹이 찾아올 때에, 유혹이 들릴 때에, 달콤한 속삭임들이 있을 때에, 또 반대로 너무나도 극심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고난과 역경과 아픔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결과가 뭡니까? 믿음의 뿌리마저도 때로는 흔들흔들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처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확실하고 분명한 증거가 있는데 그 증거인 생명, 그 생명이 예수 안에 있음에 대한 우리의 흔들림 때문에 우리는 이리저리 흔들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성경을 한 절만 찾아보고 오늘 마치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으로 가셨어요. 요한복음 6장 40절입니다. 자, 예수, 믿음, 생명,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요. 자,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성경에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라고 문자 그대로 그렇게 기록된 구절들이 참 많지요. 오늘 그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6장 40절인데, 자, 요한복음 6장 40절에 기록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뭡니까, 여러분? 영생을 얻는 것. 예. 또 뭐가 있습니까? 영생을 얻는 것 이전에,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 모두를 향해서 하나님이 가지신 수많은 하나님의 뜻이 있지요. 또 개개인을 향해서 가지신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요한복음 6장 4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면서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주시려고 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고백과 선포를 요한복음 3장에서 주셨던 것처럼 요한복음 6장 40절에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원대한 그 뜻, 모든 뜻의 기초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 뜻이 뭐냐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생명, 구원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 믿음, 구원, 생명, 영생, 역시 여기에 같은 단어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주제, 예수, 믿음, 생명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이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물으실 때가 많지요. 하나님, 예를 들어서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걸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쉽게 예를 든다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요. 그럴 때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우리는 참 답답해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혹은 또 신앙의 선배들에게 어떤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 여하튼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우리는 굉장히 애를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정직하고 솔직하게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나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뭐지요? 이 일 혹은 이 상황에 어떤 것이 내게 유익이 될까? 내 만족이 될까? 내가 이미 생각해 놓은 생각에 거의 근접하게 맞을까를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 믿는 자에게는 생명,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쉬운 얘기 때문에 결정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그 뜻을 구하는 우리의 자세가 뭐냐 하면, 하나님, 이 일이, 이 상황이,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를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일이 내가 결정하고자 하는 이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입니까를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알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 우리가 찾고 있는 하나님의 뜻, 우리가 따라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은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은 결과는 영생, 생명, 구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하고 계획하시고 기대하셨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열매 맺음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믿음을 이야기하고 생명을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할 때에 결국 우리 속에서는 결국은 어느 것이 나의 유익을 줄 것인가? 나의 만족이 채워질 것인가? 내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들이 이루어질 것인가? 전혀 반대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을 때에도 하나님 아니지요라고 묻는 이유는 뭐냐면 내 뜻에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요한 공동체가 많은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은 요한을 통해서 예수, 믿음, 생명이라고 하는 주제를 계속 사도 요한을 통해 듣고 배우고 익힘으로 그들이 결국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여 나가는 공동체 될 수 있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복음의 진리요 핵심이요 기본이라 할 수 있는 예수를 믿음이 구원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이 가장 중요한 기본과 틀과 뿌리 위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스려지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승리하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